응? 노래방 중수.
조금 더 넣어요. 슬쩍슬쩍 해야지.
여기는 이제 하얀 콩, 하얀 콩하고 서리태하고 이렇게 파종을 해놨어요. 감자하고 마늘 캔 데다가 이제 심으려고. 안녕하세요, 다루농장입니다. 오늘은 저기 봄에 심은 작물들이 얼마나 컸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도 수박을 심었어요. 수박. 수박. 여기는, 여기도 참외예요. 참외. 이것도 참외. 감자밭. 감자는 이제 하지 감자니까 내일 모레 글피쯤에 이제 이게 지금 감자가 노랗게 떡잎이 지고 이렇게 다 주저앉았을 때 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이제 캐려고요. 음, 그래도 감자가 잘 들어 있어요. 많이. 이렇게 보면 음, 감자들이 많이 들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감자가 잘 크고 있죠. 요거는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포도나무. 이것도 이제 내년 되면 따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요거는 산딸기나무. 그때 파, 파종한 거 있죠? 그거를 이 뚝에다가 이렇게 그냥 심었어요. 요거는 조선파. 여기는 대파 심었는 데입니다. 대파를 두 판 사서 심었어요. 아이들하고 식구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근데 대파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요거는 복분자, 복분자 나무예요.
복분자가 이렇게 열매가 달렸어요. 이 나무는 오디인데 소독을 처음에 안 해도 될 줄 알고 소독을 안 했는데 아우 다 주-, 진딧물이 붙어서 다 죽이는 줄 알았어요. 근데 소독을 하니까 다시 이렇게 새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거, 요거는 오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자두. 자두도 마찬가지로 진딧물 피해가 그래도 안 죽고 살아나 주니까 감사하죠. 이렇게 여기에다가 도라지. 도라지도 잘 크고 있어요. 도라지는, 도라지하고 더덕은 그늘에서 큰다고 해서 이렇게, 어, 복숭아 나무, 어, 끝에다 이렇게 심어봤어요. 요거는 더덕, 더덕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복숭아, 이렇게 복숭아. 여기는 어, 대추나무. 여기는 대추나무. 여기는 체리. 체리나무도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체리요. 체리나무. 요것도 체리. 이거는 단감. 이제 어, 꽃감 만들라고 단감 한 그루를 심어봤어요. 단감. 여기는 능계승마. 이렇게 능계승마를 능계승마. 이렇게. 여기는 밤나무. 여기 이거는 배나무. 배나무예요. 여기에다가는 딸기. 딸기가 지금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어요. 응, 딸기. 내년에는 이제 많이 따먹을 수 있겠죠. 딸기도 이렇게. 이거는 이제 단호박. 작년에 십만 원 주고 백 개를 씨를 사다가 심었는데 지금 성공한 건 요거예요. <laughs> 이렇게 단호박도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어요. 단호박, 미니 단호박.
이 밑으로는 호박, 호박, 음, 맷돌 호박을 심어봤어요. 맷돌 호박. 이 밑으로는 수박하고 참외, 그리고 홍감자, 홍감자, 일반 토마토, 그냥 빨간 일반 토마토 있죠? 그냥 일반 토마토. 홍감자도 씨가 안 좋은 건지 내가 잘못 거름을 많이 한 건지 별로 홍감자가 많이 안 생겼어요. 여기는 홍화씨, 홍화꽃, 홍화 관절에 좋다 그래서 씨를 채집해서 어, 끓여 먹으려고요. 여기는 참깨밭인데요. 어, 마석토에 거름을 좀 덜하고 너무 가물어서 참깨가 난 건 나고 안 나서, 안 난 건 너무 많이 안 나서 어, 모종을 구해다가 심었어요. 큰 거는 이렇게 컸고 작은 거는 아직 이렇게 이제 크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고구마를 이제 오늘은 뿌리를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마디들이 나와 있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파서, 요렇게 파서 요만큼만 요렇게 해서 흙으로 좀 이따가 이제 묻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묻어서 흙을 이제 덮어주면 이제 더 거기에서 한 두 배 정도, 한 배 반 정도 이렇게 더 성, 이제 고구마를 많이 캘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땅콩. 땅콩도 지금 뿌리를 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찢어주는 작업을 했어요. 우리는 여기는 이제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물을 자주 먹는 열매라고 해서 물을 아침 저녁으로 퍼줘야 하는데 요즘에는 가물어서 물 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기는 방울토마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참외인데, 이것도 참외인데 참외를 한번 이렇게 올려 키워봤어요. 저기는 내려보고 이 한 그루는 이렇게 올려서 덕장에 올려서 어, 무거워서 이 덕장이 끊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 한번 그래도 올려봤어요. 이렇게 올려서. 이제는 가재도 이제 많이 컸죠. 아유, 이 가지도 따야 될 때가 된 것 같으네. 가지 이렇게.
이렇게 덕장을 만들어서 올릴 거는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심어봤어요. 이어서. 이쪽은 이제 넝쿨콩. 넝쿨콩을 너무 이렇게 폭을 좁게 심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넝쿨콩도 잘 크고 있어요. 이거는 호박. 여기 호박은 땅콩 호박하고 뭐 이상한 호박들을 심었는데 어떤 게 땅콩 호박인지 어떤 게 다른 호박인지 구분을 잘 못해서. <laughs> 그리고 여기는 얼갈이 배추를 심어놨어요. 근데 아직 풀도 안 뽑아주고 속지도 않고 해서 지금 엉망이네. 여기에는 얼갈이 배추 심어놓고, 여기 요거는 왕다래, 요거는 왕다래 나무예요. 잘 크고 있는 건지 휘무지도 한번 해봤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휘무지 이렇게 휘어서 뿌리를 내리려고 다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묻어봤어요. 요거는 대봉 감나무예요. 어, 대봉을 사다가 어, 몇 그루 심어봤는데 계속 실패했어요. 여기는 너무 추워서 안 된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월동 준비를 철저히 해줘서 한번 살려보려고 해요. 우리 그리고 닭사료로 사, 사용할 어, 상추 우리도 뜯어먹고 닭들도 주고 너무 많이 컸어요. 이렇게 상추, 그리고 로멘, 뭐 산채, 뭐 다 이러 이것저것 심어봤는데 채선밭, 채선밭으로. 브로콜리는 제가 브로콜리인지 모르고 잎사귀를 다 땄다가 크니까 이렇게 브로, 브로콜리가 이렇게 나왔어요. 브로콜리도. 이거는 당귀, 어, 방풍. 그리고 요거는 약추. 약부추는 몇 번 비워 먹고 계속 이렇게 잘 자라고 나요. 순무는, 순무는 너무 늦게 캐갖고 어, 속에 싱에 박혔어요. 오늘은 이거 가지고 어, 무장아찌를 한번 담아 보려고요. 순무 캐놓은 거. 여기는 올해 마늘 수확한 곳. 마늘도 수확 다 해서 이렇게 놨고요.
여기는 이제 빨간 양파 수확해 놓은 거, 여기는 흰 양파 수확해 놓은 것들, 이렇게 양파들 수확해 놓은 것들은 이렇게 달아놨어요. 마늘이 가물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굵고 좋아요. 이렇게. 요거는 앵두나무입니다. 앵두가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게 앵두나무를 친정아버지가 가지치기 한다고 다 이렇게 잘라놨네요. 어떡해. 요거는 매실. <coughs> 매실이 이렇게 달렸죠? 여기는 닭장 놀이터. 여기는 닭 사료를 쓰려고 고구마는 여기에다 심어놨어요. 닭장 옆에. 여기는 애플 사과. 조그만 사과 열리는 거 있죠? 사과나무. 여기 닭장 옆에다가 그늘대라고 이렇게 하늘마를 여기에다도 심어놨어요. 하늘마. 잘 크고 있죠? 여기도 하늘마. 여기는 병아리들. 요거는 포포나무. 포포나무. 아, 이쪽에도 하늘마. 이렇게 보면, 닭장에 들어가 보면, 여기는 중병, 중병아리들. 중간병아리. 여기는 애기. 여기는 애기 병아리들.
아직도 알을 품고 있어요. 어디 새끼 났나 한번 볼까? 한 번만 볼게. 한 번만. 한 번만 볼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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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났어. 응, 미안해. 미안해. 여기는 옥수수. 옥수수 심어 놓은 거예요. 옥수수. 여기는 참깨 심고 남은 모종을 이렇게 더 심어 놨어요. 참깨 모종이 남아서 깨, 들깨, 들깨. 풀하고 잡초하고 엉망으로 막 그냥, 어, 씨 떨어진 거, 어, 떨어진 데에서 자라는 걸 그냥 안 뽑았고 이렇게 해놨어요. 들깨밭. 애플 수박, 애플 수박. 꽃이 피고 있죠? 전부 다가 애플 수박이에요. 애플 수박. 이거는 하늘마, 넝쿨마. 마지막으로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 고추. 고추밭이에요. 고추밭. 지금 고추가 사십사 일 된 고추밭인데 고추가, 고추대가 엄청 굵어요. 애끼손가락보다도 굵죠?